어제 애플이 저 너머로라는 이름의 행사를 통해 아이폰 십사, 애플워치, 에어팟 프로 등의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애플의 씨이오 팀 쿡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애플파크의 스티브 잡스 시어터에서 하반기 신제품 발표회인 애플 키노트 이벤트를 열었는데요. 애플이 그동안 최신 제품을 선보여왔던 장소인 스티브 잡스 시어터는 이날 전 세계 각지에서 몰려든 취재진과 인플루언서 등으로 가득 붐볐습니다. 애플의 신제품 발표회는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열리다가 올해 삼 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재개됐어요. 이날 검은색 반팔티에 청바지를 입고 등장한 팀쿡은 스티브 잡스 시어터로 다시 오신 걸 환영한다. 우리는 이날이 오기까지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고 말했는데요. 짧은 인사를 마친 뒤 애플워치를 시작으로 에어팟 프로, 아이폰 십사 등의 신제품을 차례대로 공개했습니다. 한편 애플의 신제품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삼성전자 미국 지부가 트위터에 실시간으로 올린 글들이 함께 화제가 되고 있어요. 삼성은 애플워치가 공개되는 순간 약간 박스형이긴 해도 멋지네. 우리는 원형을 선호한다. 클래식하니까 라는 트윗을 올렸는데요. 네티즌들 사이에선 사각형의 애플워치와 원형의 갤럭시 워치를 비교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어요. 또 아이폰 십사가 공개되던 순간엔 접을 수 있게 되면 알려줘 라는 트윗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삼성의 폴더블 폰 갤럭시 플립 폴드와 아이폰을 비교한 것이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트윗을 접한 네티즌들은 외국에서 경쟁자를 저격하는 마케팅이 종종 보이던데 재밌다, 이런 글은 왜 올리는지 모르겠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난 사 일 중국 쓰촨성의 하늘을 까맣게 뒤덮은 새떼들이 여기저기서 목격됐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인 지난 오 일 중국 쓰촨성의 한 도로를 지나던 차량의 블랙박스인데요. 순식간에 땅과 나무가 심하게 흔들리고 건물이 일부 무너져요. 집안에선 먹고 있던 훠궈도 넘치고요. 지난 오 일 중국 쓰촨성의 루딩현에선 규모 육 점 팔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사망자만 일흔네 명에 이르고 있는데요. 탈출을 위해 굳게 닫힌 철문을 발로 쾅쾅 차는 이 남성, 당국의 코로나 봉쇄 조치로 벌어진 모습이에요. 아파트 안에 갇힌 주민들도 발을 동동 구르긴 마찬가지입니다. 방역 요원들에게 항의해보지만 요지부동인데요. 또 다른 아파트 단지에서도 주민들이 대거 몰려나왔지만 철문에 가로막혔어요. 현장에서도 답답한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지진 현장에 투입된 소방대원들이 정작 구조에 앞서 코로나 핵산 검사를 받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 거죠. 정작 쓰촨성 지진이 일어나기 하루 전인 지난 사 일에는 하늘에서 영화의 한 장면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엄청난 새떼가 하늘을 뒤덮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박쥐와 까마귀 등도 뒤섞였다고 하는데 현지 주민들 사이에선 이게 지진 전조 현상이 아니냐는 말이 돌았다고 하네요. 다만 과학적으로 동물들의 이상 행동과 지진과의 인과관계가 명확히 밝혀진 건 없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쓰촨성 최대 도시인 청두 당국은 기존 봉쇄 조치를 연장하기로 했고요. 쓰촨성 위생건강위원회도 기존 방역 정책을 크게 바꿀 의사가 없다고 하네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일사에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